네, 안녕하세요. 까칠한 조땡입니다. 오늘은 대일밴드라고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이 밴드 모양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요즘 의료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 보니까 모두가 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었는데, 좀 식상한 의료 주제라고 하면 떠올리는 그런 디자인 개체들, 컨셉들 말고 다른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그냥 집에 있는 이 밴드가 하나 보여서 이걸 가지고 파워포인트 디자인을 해보면 좀 재밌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서 한번 작업을 해봤습니다. 그 과정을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배경 색상은 그냥 기본 색상 중에서 하나를 지정을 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작업하는 과정이 그렇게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사실은 다 기본 도형을 갖고 하는 저의 작업 스타일이 그대로 그냥 담겨 있기 때문에 잘 따라오시면 이렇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도형에서 핵심적으로 사용된 부분은 양쪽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요 도형인데요. 요 도형을 일단은 회전을 이렇게 시켜주고요. 하나는 흰색으로 일단 지정을 할게요. 그리고 선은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색상에서는 요 색상을 일단 갖고 와 볼게요. 하나를 좌측에 그대로 또 복사를 해주는 거예요. 그 전에 제가 먼저 어차피 복사를 할 거니까 세팅을 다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자 효과를 하단으로 줄 건데요. 오프셋 아래쪽으로 지정을 해주고요. 흐리게 투명도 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흰색으로 그냥 지정을 해줬습니다. 그 이유는 복사해서 좌측에 동일한 도형을 갖고 갔을 때를 생각을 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채우기 색상을 이 색상으로 지정을 해주고요. 그리고 좌우대칭 시키거나 회전을 시켜서 그냥 좌우대칭 회전을 시켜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사실은 더 편하거든요. 물론 요 포인트를 이동해서 바꿔주셔도 되기는 하겠지만 그냥 회전시키는 게 더 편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형태를 잡아줬고요. 모서리 부분의 둥글기 수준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너무 둥글어도 예쁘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밴드에 보면 동그랗게 이제 구멍들이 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들을 또 수작업으로 노가다로 그냥 작업을 해줬거든요. 이럴 때는 컨트롤 D키를 이용해서 복사된 것들을 일단 위치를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D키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동일한 간격으로 배치가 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단 부분도 똑같이 위치를 대략적으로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주 쉽게 이런 패턴을 만들 수가 있겠죠. 너무 크니까요. 조금 줄여줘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고요. 원본에서 보시면 <clears throat> 요 모양이 있잖아요. 이 부분을 만드는 방법에 있어서 저는 전편집을 사실 이용을 했거든요. 근데 조금 만들기 쉽게 쉬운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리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일단 그 두 가지 방법을 모두 좀 소개를 해드리면, 전편집 과정, 그러니까 원본을 만들었던 그 과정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면, 저는 이렇게 평행사변형을 하나 삽입을 해주고요. 이렇게 선은 필요 없고, 요거의 색상은 일단 나중에 좀 생각을 할게요. 요 도형을 전편집을 해서 둥근 라인으로 이제 변형을 시켜준 거예요. 그래서 전편집을 클릭해 주고요. 이렇게 아래쪽은 볼록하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준 거거든요. 사실은 굉장히 간단한 작업이지만 이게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또 다른 방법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면, 기본 도형 중에서 이 도형 있죠. 순서도 저장 데이터라는 도형이 있는데, 이 도형을 이렇게 복사를 해주세요. 아, 배치를 해주세요. 네, 말이 잘못 나왔어요. 그리고 사이즈를 요 라인에 맞춰서 조정을 해주고요. 요걸 이번에는 도형 빼기를 해주는 거예요. 사각형 도형을 하나 배치를 해서 빼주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원본하고 비교했을 때 하고 약간 차이는 있겠지만 비슷한 형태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그 작업을 해내실 수 있을 거고요. <clears throat> 일단 이렇게 만들어 뒀으니까 얘를 기준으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입체적인 형태이기 때문에 그라데이션 채우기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 색상에 대해서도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부분이, 여기에서 단색 채우기를 했던 색상이 기본이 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선형 180도 각도에서 네, 245, 194, 151의 요 채우기 색상, 단색 채우기 색상이 하나의 중지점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우측의 중지점에 있어서는 요 부분에서 좀 밝은 색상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요 색상은 네, 248, 212, 178 이 색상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색상으로 결국에는 다 작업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하단에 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에 있어서도 각도 부분을 45도 정도로 변형을 시켜줬고요. 변화를 줬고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부분, 얘는 그림자가 필요 없고 그냥 사각형이어도 되거든요. 그리고 앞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이 밝은 색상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이렇게만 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게 끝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나서 물론 뭐 비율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차이는 있지만, 네, 기본적인 방법은 그러하다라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 밴드가 이제 떼어내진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입체적인 형태고요. 뒤쪽으로 그림자 효과에 기능을 할 수 있는 별도의 개체를 하나 만들어주는 것이 좋거든요. 블랙에 투명도를 주고요. 부드러운 가장자리 효과를 뭐 25포인트 정도 수준에서 이렇게 주고요. <clears throat> 네, 개념적으로는 이런 방식으로 작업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된, 네, 물론 제가 계속 좀 빠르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약간 디테일에 있어서 차이는 있겠지만 작업의 과정들, 방식들은 동일하니까요. 완성본을 보시면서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